Sprite Cow 이거 많이 쓰실 텐데 얘도 캔버스 앱이죠. 되게 얘도 잘 만들어 놨는데 아, 이게 아닌데. 딱 하면 여기가 지금 캔버스거든요. 얘는 딱 클릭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런 이미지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 탁 선택해주고 이런 PNG 통 이미지에서 일부분만 CSS로 선택할 때 코드를 자동으로 딱 generate까지 해줘요. 되게 편하게. 그래서 이런 큰 투명한 PNG의 아이콘들 여러 개 이제 통으로 쓰고 백그라운드 사이즈나 포지션 조절해서 아이콘 같은 거 쓸 때 이제 이렇게 위치를 다 잡아줘야 되는데 그걸 자동으로 해주는 툴인 거죠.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잘 만들어진 앱이죠. 일부분만 선택해도 연결된 부분 자동으로 딱 선택해주고. 딱 캔버스죠, 통으로 얘는.